포스트 코로나 시대가 앞당긴 교육 혁신이라고 불리죠. 에이아이, 빅데이터 등 첨단 기술이 결합된 교육 방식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우리 아이 효율적인 공부 방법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인천 청라. 비대면 시대에 똑똑한 공부법으로 성적이 올랐던 학생이 있어 만나러 와봤습니다.
아, 이거 좀 먹고 해.
엄마, 이거 먼저 풀고 먹을게, 이따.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니, 이 시간에 아이들이 학원을 안 가고 카페에 있네요.
아, 아직 시간이 안 돼가지고 간식 먹을 겸 해서 왔는데 어, 먹으라고 했는데 안 먹고 공부들 하네요.
중학교 일 학년, 초등학교 사 학년 형제라는 아이들. 그런데 중학생이야 그렇다 치고 초등학생이 이렇게 집중력이 좋다고요?
아니, 애들이 집중력이 굉장히 좋네요.
네, 뭐 큰애는 워낙 원래 잘하던 애고 둘째는 뭐 맨날 집에서 집중도 안 하고 막 되게 산만하고 어, 놀던 애지 공부는 전혀 안 했다는데 언제 이렇게 바뀌었는지.
엄마, 내가 언제 그랬어?
<laughs> 그랬잖아.
아이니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아이들이 집에서 공부할 때 집중을 못하죠. 그런데 이렇게 집중력이 좋아졌다고요?
오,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혼자 공부하기 힘들지 않아요?
처음에 공부할 때는, 혼자서 공부할 때는 재미가 없었는데 에이아이 학습지를 하니까 제가 찍은 문제나 제가 대충 푼 문제를 제대로 알 수 있어서 편리했어요. 그리고 문항 문제들은 워낙 어려웠는데 에이아이 학습지로 하니까 아주 쉬웠어요.
아이가 이렇게 문제를 풀면 에이아이가 이용자의 학습 유형을 분석해 알려주니 학습의 효율과 완성도를 높여준다는데요. 거기다 한눈에 팔 수 없게 만드는 게 있대요.
애가 공부를 하다 보면 집중을 안 하면 바로 막 알림이 뜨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애가 막 더 집중할 수 있는 것 같고 태도도, 학습 태도도 좀 더 좋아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애가 학습 상태가 어떤지 잘하고 있는지 바로바로 어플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뭔가 막 관리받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장점이 있다는데요. 바로 멘토링을 받으면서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패드가 확실히 재밌기도 하고 다른 공부들보다, 그리고 또 멘토실에서 공부하다 보니까 선생님한테 모르는 문제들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갖고 선생님이 패드, 피드백을 해주시거든요. 그런 거 받으면서 공부하니까 확실히 성적도 오르는 게 느껴지고 해서요.
두 아이가 성적이 오를 수 있게 만들어준 에이아이 학습. 도대체 어떤 건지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아이들을 따라가 봤습니다. 바로 이곳이 에이아이 학습지를 이용해 공부를 알려주고 있다는 곳이었는데요.
스마트패드를 이용한 멘토링 에이아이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생이 본인의 학교를 직접 설정을 하면 그 학교에서 사용하는 어, 교과서라든지 이제 단원평가, 학습 형태가 자동으로 세팅이 되는데요. 스마트패드를 이용하여 본인이 학습을 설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의 학습 완강률이라든지 어, 완료율이라든지 점검받는 시스템으로 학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전과목 맞춤 학습을 제공하고 습관을 코칭해 실력이 되는 공부 습관을 형성해준다는데요. 전문 선생님의 학습 코칭을 더해 아이들에게 효율적인 공부 방법을 제시해주고 있답니다.
에이아이 학습지를 이용하면 어떠한 장점이 있을까요?
자기주도 학습이라 하여 수준별 커리큘럼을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본인이 문제를 건너뛰었는지 아니면 맞출 수 있었는데 어, 찍어서 문제를 마-, 그 했는지, 문제 시간 안에 정확하게 풀었는지 어, 그런 것들을 데이터를 통해서 멘토링 일 대일 밀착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도 스스로 자기주도 학습을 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죠. 습관 유형별 오답까지 잡아주는 에이아이 오답 노트도 있었습니다. 이를 토대로 에이아이가 주, 월별, 단원별로 학습 결과를 분석하여 아이의 학습 현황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답니다. 거기에 개인별 실력에 따른 최적의 보충학습 콘텐츠 추천, 수준별 학습 방법까지 제시해준다는데요.
에이아이를 도입하기 전과 후에 아이들의 교육 방식은 어떻게 달라졌나요?
아무래도 에이아이 분석을 통해 현재 학생의 학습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여 학습 방향을 설정하기에 학생에 맞는 수준별 학습을 통해 실제로 아이들이 성적 향상을 하는 데 큰 효과를 나타내고 있고요. 이 친구가 삼 개월 전에랑 지금 삼 개월 후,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틀려질 건지 정확한 데이터 분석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내신 관리라든지 형, 성적 향상의 효과를 크게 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자기주도 학습은 모두 하지만 멘토링과 같은 관리 부재에 따른 학습력 저하가 크다고 하죠. 또 유사한 스마트패드 활용 시에 완강률 유지에 어려움을 겪는데 이곳에선 멘토링을 통해서 해소시키고 있답니다. 거기다 중학생의 경우 내신 성적 준비를 위해서 내가 다니는 중학교를 조회하고 등록하면 해당 학교 교과서가 세팅되고 학교 수업처럼 다시 반복 수강 학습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다는데요. 뿐만 아니라 유명 강사의 강의도 언제 어디서나 들을 수 있다고요.
전에 학원에서는 이런 에이아이나 그런 게 없으니까 솔직히 좀 약간 선생님 눈치도 많이 보고 그랬는데 여기 와서 이제 막 패드로 학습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눈치 안 보고 혼자 열심히 공부할 수 있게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어려워하는 과목이나 문제 같은 것들을 더 잘 보완해 주는 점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학습 데이터를 분석해 맞춤형으로 관리해준다는데요. 또래 성적과 비교해서 자신의 성적을 비교하고 멘토링 교사가 같이 성적 관리를 해준다고요.
근데 민기가 구십일 점을 못 받은 이유는 문제를 건너뛰는 습관이 너무 많이 잡혔다라는 게 나오거든. 그래서
자기 주도 학습, 아이들에게 공부 습관을 찾아주는 것, 그게 바로 성적이 오른 비결이었는데요. 에이아이를 통해 정확하게 분석한 나의 문제점을 스스로 파악할 수 있게 만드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거기다 학원이 끝나면 아이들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스터디룸이 별도의 비용 없이 제공되고 있었는데요.
집에서 아무래도 혼자 학습을 하다 보면 어, 자기가 계획했던 게 쉽게 무너질 수도 있고 점검을 받기도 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멘토링 선생님이 실질적으로 스터디 카페에 상주를 하고 있으면서 이 아이가 학습을 설계했던 거를 잘 실천했는지, 자기주도 학습을 이제 잘했는지, 인강학습이나 스마트 학습을 잘 했는지 점검을 해줌으로써 저희가 스터디룸에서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키워주는데 큰 의미가 있다라고 봅니다.
이 모든 과정을 학생, 학부모, 학원이 공유할 수 있는 앱이 있으니 학부모들에게도 최근 에이아이를 활용한 공부 방안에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 실정이라고요.
어머니, 제가 보니까 학원에 와서도 자기주도 학습이 정말 잘 되어 있더라고요. 최근 이런 에이아이 학습지로 수업하는 것들이 좀 인기를 좀 끌고 있나요?
제 주변 엄마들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인 동생 얘기해서 여기 왔긴 했는데, 근데 뭐 저희 둘째는 하, 공부에 대해서 전혀 관심 없던 애였어요. 산만하고 집중력도 없고 막 집에 오면은 그냥 게임이나 하고 했는데 여기 오고 나니까 컨텐츠에 재밌어서 그런지 애가 막 잘하더라고요. 집중력도 좋아졌고 학교에서 선생님도 달라졌다고 하고 막 집에서 원래 공부 아예 안 했다는데 지금은 집에서는 뭐 알아서 하더라고요. 자기 스스로. 그래서 막 너무 뿌듯한 것 같아요. 애가 잘하니까.
우리 아이 어떻게 교육을 시켜야 하나 고민하고 계셨다면 요즘 아이들의 공부법, 에이아이를 활용한 자기주도 학습을 참고해보면 어떨까요?
아, 화면 보면서 진작에 우리 아이도 저런 학습을 시킬걸 뭐 이런 생각도 해봤는데 에이아이 학습뿐만 아니라 전문적으로 또 선생님께서 학습 코칭을 해주시면 실력이 안 오를래야 안 오를 수가 없겠네요.
맞아요.
왜 우리도 혼자 공부하려고 하면 굉장히 힘들잖아요.
네.
근데 또
음.
그쵸.
우리 아이는 또 어떻겠습니까?
음.
그런데 흐트러진 집중력을 실시간으로 잡아주기도 하고요. 또 모르는 문제들은 선생님하고 같이 하니까 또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음.
아, 제가 학교 다닐 때 이 시스템이 도입이 됐으면 조금 더 공부를 잘할 수 있지 않았을까.
네. 어. 그러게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아, 좋은 데 갔을 수 있었는데.
<laughs>
음.
그러니까요. 저희는 여기 없겠죠? <laughs> 저도 보면서 정말 재밌어 보였는데 혹시 여러분도 우리 아이 비대면 시대의 교육 방법 고민하고 계셨다면 오늘 내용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